참 잘 나온 앨범인 것 같아요. 저 뭐 앨범 누가 보면 앨범 많이 낸 줄 알겠다. 물론 팀으로 많이 냈지만 정말 잘 다듬어진, 최대한 다듬을 수 있을 때까지 다듬은, 그래도 잘 나온 앨범인 것 같아요. 근데 앨범 준비 과정의 시간이 너무 좀 텀이 짧기는 했어요. 그래서 정말 시간이 없었는데 그래도 어찌저찌 하게 됐습니다. <laughs> 일주일에 제가 4곡인가 녹음을 했어요. 5곡인가 4곡인가 모르겠네. 일단 5곡은 너무 많은 것 같으니까 4곡으로 줄입시다. 한 일주일에 4곡을 녹음했는데 하루 녹음하고 다음 거 준비하면서 그 다음날 전날 녹음했던 거 수정하고 또 새로운 거 녹음하고 그 다음날 또 수정하고 또 새로운 거 녹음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작업을 했어요. 시간이 너무 없었고, 그리고 제가 들었을 때 좋은 곡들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 곡을 고르는 것도 좀 신중하게 많이 골랐었고, 그래서 좀 지체된 것도 있었어요. 솔직히 녹음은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는데 곡은 아직 없어. 그 상황에서 이제 많이 막 좀, 방 피디님도 이제 방 피디님이랑 계속 이제 얘기하면서 방 피디님은 되게 옆에서 많이 얘기도 해주시고 곡도 또 받아오시고 되게 노력 많이 해주셨거든요. 스쿠터도 그렇고 너무, 그리고 우리 프로듀서진들도 작곡가들도 다 너무 잘 해줬어요. 잘해주고 그리고 믹싱도 마스터링까지 너무 너무 완벽하게 해줘가지고 다시 한번 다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고, 특히나 앨범을 여태껏 앨범 얘기가 나온 지가 언젠데 <laughs> 지금까지 그냥 조용히 기다려준 우리 army 여러분들한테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아이고 후련하다. 앨범이 나왔다. 세상에 나왔습니다. 휴, 힘들었다. 그리고 녹음하면서 느꼈던 게 이게 이제 프로듀서나 작곡가나 아니면 가이드나 어쨌든 이렇게 출신지가 다를 거 아니에요. 발음도 다 다르고, 그래서 곡마다 발음이 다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런 것도 많았어요. 그러니까 drink라는 drink가 있으면은 약간 오히려 dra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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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nk 약간 이렇게 녹음을 해달라는 프로듀서도 있어. 그래. 뭐 그런 프로듀서 아니라 <laughs> 곡 보면은 다 나오는구나. 아무튼 이게 발음이 이게 다 다르더라고요. 어떨 때는 막 R 발음을 하고 어떨 때는 또 R 발음을 안 하고, 그러니까 발음을 이게 연음과 그다음 이제 끝음, 끝 발음, 뭐 TH나 아니면 S나 아니면 뭐 E 발음, 뭐 feel이라든지 뭐 Too Much 녹음할 때도 그랬어요. 라루이랑 같이 할 때도 내가 듣기에는 나는 괜찮은데 이거 확실히 그 native가 딱 들으면은 이거 확 다른가 봐요. 그래서 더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 이 발음이 진짜 안 되는 편이긴 해요. 이게 거의 애처럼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좀 많이 바로 잡은 거긴 한데, 그래서 광대를 제가 녹음할 때 잘 안 쓰다 보니까 이 발음이 진짜 안 돼. 그래서 Too Much 녹음할 때도 if we had a chance 하잖아요. 근데 we가 if we, we가 안 되는 거예요. we가. 그래가지고 와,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옆에 그게 수정 녹음을 옆에 라로이도 있고 그 있는 데서 녹음을 했단 말이에요. 너무 부끄러운 거야. 막 너무 덥고 녹음할 때는 나는 트랙을 듣고 있으니까 상관없는데 주위 사람들 안 들리잖아요. 그래서 <laughs> 어떻게 해야 되죠? If we 하면 근데 분위기가 너무 좋았고 또 라로이도 옆에서 막 좋은 말 되게 많이 해주고 하니까 휴, 진짜 너무 재밌는 경험이었고, 아무튼 seven 시작부터 golden까지 그리고 앞으로 남은 스케줄까지 잘 마무리하면 정말 좀 기억에 남는 moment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정말 솔직히 손꼽을 정도로. 아무튼 아유, army 여러분들도 기다려주신다고 고생 많이 했어요 정말. 그리고 또 곡 저기 골고루 나도 모니터링을 하니까. 근데 최애곡들이 다 다르더라. 신기했어요. 뭐 무슨 파 무슨 파 막 이렇게 있던데요. <laughs> 막 번호 지정해가지고 뭐 한 되게 웃겼어. 아무튼 골고루 음악 좋아해줘서 좋았고, 그게 제가 원했던 반응이었어요. 그게 사실은. 그래서 한 앨범에 최대한 중복된 장르를 넣지 않기 위해서 조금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겹치는 게 아예 없도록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딱 army 여러분들이 곡을 너무 골고루 좋아해 주니까 그래서 되게 기분 좋았어요. 솔직히 저는 타이틀도 물론 좋지만 정말 애착이 가는 세 개의 타이틀이지만 수록곡도 그거 못지않게 다 좋단 말이에요. 근데 수록곡이라 솔직히 막 이렇게 관심을 크게 안 가져주시는, 그러니까 저도 보통은 이제 타이틀 위주로만 들으니까 보통 사람들이 다 대부분 그럴 텐데 뭐 정말 리스너들이 아니라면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곡만 어쨌든 입맛에 맞게끔 들을 거 아니에요, 사람들은. 근데 이번 봤는데 너무 골고루 다 좋아해 주셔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솔직히 타이틀도 잘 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저는 솔직히 수치나 기록이나 이런 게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면 참 좋긴 하겠죠. 근데 솔직히 이번 앨범은 그런 거보다는 그냥 좀 인정받고 싶은 그런 앨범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앨범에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봤으니까 또 다음 또 앨범을 내게 될 수도 있잖아요. 낼 거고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또 정말 좀 긴 시간이 필요하겠죠. 우리는 이제 방탄도 해야 되고 저는 이제 솔로보다는 방탄이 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또 텀이 계속 길 수도 있고 그 사이에 또 싱글이 또 나올 수도 있고 그건 모르는 거지만 아무튼 이제 스멀스멀 또 작업도 좀 참여도 하고 한번 또 해보면서 또 새로운 곡들을 여러분들께 빨리 들려드리고 싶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헤헷. 지금 댓글을 좀 읽어볼까? 배고파. 저 오늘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한국어 싱글도 해달라고. 아, 당연히, 당연히, 당연히 해야죠. <laughs> 나 한국인인데. <laughs> 당연한 거지 그거는. 근데 이게 싱글이 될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한국어로 된 곡 당연히 해야지. Of course, why not? 어? <laughs> 근데 나는 이게 버릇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가사를 써보려고 하잖아. 그러면 연관된 게 army들밖에 생각이 안 나요, 저는. 아니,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내가 어디 인터뷰에서도 얘기했는데 나는 이제 가사나 뭐 트랙이나 이런 거를 본인이 쓰는 거 너무 존중하고 너무 중요하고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봐봐, 나보다 일단은 봐봐, 정말 잘하는 작곡가들이 너무 많지. 내가 지금 열심히 했어 한다고 해. 근데 내가 이렇게 말로 해가지고 표현하는 거를 그 사람이 구현을 해주는 게 퀄리티가 높을까? 아니면은 내가 진짜 하나를 뚝딱거리면서 했지만 그거를 그냥 또 어쨌든 디벨롭을 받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일단 봐봐, 나는 일단 작곡은 이제 안 할 거야. <laughs> 물론 아이디어는 낼 수 있을 것 같아. 뭐 이제 장르라던가 아니면 뭐 그거를 기반으로 가져가야 되는 어떤 색깔이나 아니면 뭐 그런 거는 가져갈 수 있겠, 그러니까 참여를 할 수 있겠다만 내가 트랙을 찍는다? 이거는 시간 낭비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세상에 얼마나 좋은 곡들이 많고 많은 작업물을 가지고 있는 작곡가들 얼마나 많은데, 세상에 숨어있는 인재들과 천재성을 가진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요. 아무튼 그래서 물론 뭐 나중에 하게 된다면 뭐 같이 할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그건 그렇고, 또 가사 같은 건 솔직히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제가 약간 그런 성격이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던 일을 좀 오래 가지고 가지 않아요, 기억에. 그렇다고 잊는 건 아니에요. 절대로 잊는 건 아닌데, 이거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데이터가 쌓이는 거는 맞기는 한데, 뭐라 해야 되지? 사람 자체가 너무 단순해서 그런가? 뭐 풀어내고 싶은 얘기가 하나도 없어요. 무슨 소리인지 알아요?
이게 진짜 아이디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뭘 풀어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뭘 풀어내야 될지 모르겠는 거를 풀어내. 그거를 내용으로 가지고 <laughs> 가사를 써. 그것도 약간 이상하잖아. 뭐 할 수 있겠다만. 아무튼 그래요, 제가. 그리고 가사 쓰면은 항상 army한테 무슨 메시지를 어떤 걸 해야 되지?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그 회로가 이렇게 직결돼 있다니까. 그래가지고 가사 나오지가 않아요. 어떤 내용을 만들어서 하려고 해도 솔직히 내 이 지식과 이 어휘력, 그다음 표현력 그런 것들이 좀 저는 진짜 단순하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가사도 어려워. 근데 쓰고 싶기는 해. 근데 그게 솔직히 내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뭐라 해야 될까? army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만 하고 싶어요. Still With You도 My도 솔직히 다 army 여러분들한테 썼던 거고, Still With You도 진짜 지금 이 순간에 그 코로나 팬데믹 그때 너무 절절하고 보고 싶어 죽겠는데 막 그런 감정 상태에서 진짜 그냥 하고 싶어 썼으니, 그 얘기를 하고 싶어 썼으니까 그렇게 그냥 줄줄줄 푹푹 나왔지. 뭐야? 뭐야, 태형이 형 왔네? 뭐야, 뭐야. 나랑 지민이 지금 너희 집으로 간다. 아이, 오지마. 싫어. <laughs> 오지마. 지금 집 청소도 안 해가지고 지금, 어? 아무튼 뭐 진짜 오겠어? 아니다. 진짜 오겠어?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그래, 와, 와, 와. <laughs> 이래 안 온다고. 아무튼 그래서 저는 솔직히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하나도 없다. 그거 하고 싶은 얘기가 생긴다고 해도 그거는 army 여러분들한테 하는 얘기가 될 것이다. 결국에는 그래서 아미송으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냥 팬송이 돼버리는 거야. 난 그게 좋아 그냥. 난 솔직히 내가 <laughs> 하는 작업물들은 뭔가 이게 많은 사람들이 나를 모르는 사람들과 뭐 그런 사람들이 공감을 해주면 너무 감사는 한데 <laughs> 너무 좋겠는데 나는 공감은 모르겠고 솔직히 그냥 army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나 이런 것들이 좀 무수히 많이 평소에 생각 절대 안 한다는 게 아니라 army 여러분들 생각 너무 많이 하는데 그냥 뭔가 내가 약간 그런 느낌이다. 그러니까 내가 힘든 일이 생겼어요. 막 절절해 막 죽겠어 막 답답해 막 그 답답함을 뭔가 이야기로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가지고 내는 게 아니라 이 답답함을 army 여러분들한테 약간 고민인 것 마냥 얘기를 하는 그런 곡을 내고 싶은, 약간 뭔 소리인지 알겠어요? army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약간 그런 것 같아. 아무튼 그래서 그렇습니다. 어쩌다가 지금 이 얘기까지 나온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정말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아니 다르다는 게 그러니까 참 나답다 나는 그냥. <laughs> 그래서 진짜 나는 이런 것들이 아예 안 되니까 잘. 그래서 이제 namjoon 형이나 yoongi 형이나 호비 형이나 그런 뭐 본인 스스로 이제 작업하는 모든 가수분들 보면은 정말 멋있죠. 리스펙하고. 어쨌든 나는 잘 못하는 것들이니까 너무 존경하고. 뭐 근데 뭐 사람이 변하지 말라는 건 없으니까. 뭐 저도 또 살면서 바뀔 수도 있고 진짜 그대로일 수도 있고 모르겠네요. 아무튼 뭐 잘 되겠죠 뭐. <laughs> 배고프다. 배고파. 배고파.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요. 약 먹어야 되는데 감기약도 지금 빈속에 먹어가지고 속 쓰려 죽겠어. 근데 거기다 커피를 또 때려 먹고 있네. 아휴. 네, 아무튼 오늘 뭔가 전하고 싶은 얘기 그런 건 좀 다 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저기 뭐야, 제가 이제 golden 앨범이 나왔으니까 앞으로 아마 쭉쭉쭉 좀 많은 것들이 나올 거예요. 미리 찍어 놓은 것도 있고 그래서 좀 기대 많이 해주시고 다시 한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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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앨범 기다려주고 지금도 계속 응원해주고 있고 항상 항시 정말 고마워요. 정말 감사드리고 약간 앨범이 나오니까 약간 이렇게 알아 이게 한가? 이렇게 막 여기가 뭔가 뻥 뚫린 느낌? 약간 넋 나간, 넋이 나간 느낌이라고 해야 돼. 아무튼 여러분들 아유 고마워. 내가 더 아니에요. 제가 더 고마워요. 제가. 여러분들 그걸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 없으면 저 노래 못해요. 무대 못하고 이런 프로모 못 돌고 라디오 못 가고 못해요. 나 아무것도. <laughs> 그러니까 제가 더 고마워야 되는 게 맞죠. 알겠죠? 아무튼 내가 걱정도 다 안 되어서 빨리 live 끊어야 되겠어. <laughs> 언제 쳐들어올지 몰라. 어떤 깽판을 치고 있을지 몰라. 지금 아마 둘이 만나가지고 술 마셨을 거거든. 그래서 어떤 깽판을 볼지 몰라. 나 그냥 오늘 이렇게 딱 잔잔하게 마무리하고 싶어. 알겠죠? <laughs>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꼭 그거 잊지 마요. 여러분들의 존재에 대해서, army의 존재에 대해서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 저도 그 존재 딱 바라보면서 열심히 한번 또 챕터 3를 또 향해 한번 달려가 봐야죠. 또. 아무튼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잠이 오는 건 아니고 요즘 좀 하도 달리다가 이제 조금 며칠 쉬고 있었는데 이게 제가 잠을 잘 못 자요. 못 자서 지금 한 3일 정도, 3일 정도를 한 6시간 잤나? 그래가지고 근데도 지금 막 졸린 거는 아니에요. 내가 너무 피곤은 한데 아무튼 괜찮아요. 원래 오늘 좀 쉬긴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못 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갑자기. 쉽지 않거든요. 삶이 쉽지가 않아요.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예, 저 가볼게요 이제 진짜.
Yes. 아무튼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jungkook이었습니다. golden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안녕. 빠빠잉. army도 아프지 말고 잠 잘 자고 항상 건강 잘 챙기고, 알겠죠? 감사합니다. 그러면 좋은 무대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